미세먼지 비상저감 조치는 지역 내 고농도 미세먼지가 일정 기간 지속될 경우에 국민 건강과 안전을 위해 미세먼지를 단기간에 줄이기 위해서 발령됩니다. 지난 일월 이십일일에도 올해 처음 초미세먼지가 세제곱미터당 오십 마이크로그램을 초과하면서 비상저감조치가 발령됐었죠. 비상저감조치가 발령되면 미세먼지가 발생할 가능성이 높은 곳부터 제한에 들어가는데요. 자동차 배출가스도 대상이 됩니다. 자동차 매연은 미세먼지의 무려 오십오 퍼센트를 차지할 만큼 주된 원인으로 꼽히고 있는데요. 따라서 비상저감 조치가 발령되면 미세먼지 배출 비중이 높은 경유 차량과 노후 차량이 운행에 제한을 받게 됩니다.
차량의 연식과 대기오염 배출량에 따라서 전체 차량을 일에서 오 등급으로 분류하였고요. 오 등급 차량은 삼 등급 차량 대비 열한 배 높은 이천오 년 이전 배출가스 기준에 맞춰 제작된 차량입니다. 운행 제한 단속은 차량 등록지와 관계없이 비상저감조치 발령 지역에 진입하는 오 등급 차량의 단속 대상에 해당되므로 발령 즉시 전국 오 등급 단속 대상 차량 소유주분들에게 단속에 대해 안내하는 모바일 전자고지를 발송합니다. 지자체에서는 단속 정보를 바탕으로 하루 십만 원의 과태료 부과 등의 행정처분을 하게 됩니다.
전국 각지의 노후 차량에 대한 실시간 단속 정보를 받아서 비상저감 조치 때뿐 아니라 미세먼지가 많이 발생하는 십이월부터 삼월까지의 계절관리제 기간 동안에도 운행 제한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환경부는 수송부문 미세먼지 저감을 위해서 운행 제한뿐만 아니라 자동차와 건설기계의 저감장치 부착과 조기 폐차를 지원하는 등 배출가스 저감 사업도 추진하고 있습니다. 저희 환경공단에서는 자동차 배출가스 종합 전산 시스템인 미카 시스템 운영을 통해서 앞으로 확대되는 정부의 미세먼지 관리 정책에 적극 대응할 계획입니다.
비상저감 조치가 발령되면 고농도 미세먼지가 발생하는 화력발전소와 소각장 등은 일부 가동 제한과 출력 제한을 받게 됩니다. 그 외 오염물질 배출 가능성이 큰 사업장들도 비상저감 조치가 발령되면 미세먼지를 줄이기 위해서 대기 배출 시설과 방진 시설을 점검하고 정화약품의 투입량을 최대치로 올리는 등 다양한 조치를 취해야 하는데요.
우선 첫 번째로는 설비적인 측면, 그리고 두 번째로는 운영적인 측면이 있는데요. 첫 번째 설비적인 측면에서는 저희 저녹스 버너하고 질소산화물, 그러니까 를 녹스라고 부르는데 녹스를 저감할 수 있는 버너를 사용하고 있고, 그리고 선택적 촉매 환원법, 비선택적 촉매 환원법, 이런 오염물질 농도를 낮추는 약품을 통해서 낮추는 설비를 운영하고 있고요. 여과집진기 등 이제 최신 방지 시설을 최적 운영하면서 평상시에도 미세먼지의 간접, 직접 원인이 되는 물질을 저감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운영적인 측면으로는 이제 실시간 모니터링 시스템과 이제 지속적인 공정 개선을 통해서 어, 오염물질 농도를 점차적으로 낮추고 있고요. 계속해서 친환경 설비 투자와 이제 운영 최적화를 지속적으로 수행하고 있습니다.
비상저감 조치는 이천십칠 년부터 시행하고 있는데요. 현재까지 이제 총 칠십일 회 정도 이제 시행이 되었습니다. 어, 최근으로 이제 말씀드리면은 이천이십삼 년도에는 팔 회, 이천이십삼 년, 사 년도에는 일 회, 이천이십오 년도에는 이제 이 회 발생되었습니다. 어, 특히 이천이십사 년에는 초미세먼지 평균 농도가 십오 점 육 마이크로그램으로 이천십오 년 초미세먼지를 관측한 이래 가장 낮은 농도를 나타내고 있습니다.